뭔지 모르겠는데 이 쪽지가 남겨져 있었어.
아마도 범인이 뭔가를 얘기하기 위해 남기고 간 거겠지. 이거 왜 다른 건 없었어?
아, 엠버의 휴대폰도 남겨져 있었어.
휴대폰? 휴대폰을 자주 잃어버리는 편이었어?
아니야, 엠버는 휴대폰을 손에서 절대 놓지 않던 애야. 엠버는 휴대폰 게임 드래곤 플라이 나이트 랭킹 1위에 빛나는 아이였다고. 게다가 셀카의 여왕이었던 애가 휴대폰을 놓고 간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지. 엠버는 실종되고 황금 붕어빵마저 사라졌다. 엠버는 이미 실종 신고가 되었다니 우리가 찾아야 할 건 황금 붕어빵의 행방.
야! 네가 언제부터 붕어빵 마니아였다고 그렇게 붕어빵에 집착하는 거야?
그 짧은 시간 안에 황금 붕어빵이 사라졌다는 건 분명 이 방에 있는 누군가의 소행일 거야. 로즈마리는 당연히 아닐 테고 그렇다면 범인은 앵무새, 바로 너야! 아까부터 몰래 우리를 지켜보는 게 신경 쓰였어. 아, 쟨 그런 거 안 먹어. 뭐야? 나으뜸, 자꾸 헛다리만 짚을 거야? 이상하다. 썬코뉴어 앵무새는 잡식성이라 붕어빵도 먹을 수 있을 텐데. 썬코뉴어 앵무새인 줄은 어떻게 알았어? 저런 희귀한 새 우리 집에 널렸어.
추측은 논리를 파괴하는 나쁜 습관이라고! 정확한 관찰로 현장을 살핀 후에 논리와 가설을 세워야 할 거다냐!
오, 셜록, 네가 웬일로 그런 멋진 말을?
멋있지? 어제 명탐정 코난에서 나왔던 명대사야.
그럼 그렇지.
명탐정 코난? 그건 또 뭐지?
뭐? 코난을 모른단 말이야?
난 만화는 안 봐. 시사 교양 프로그램만 보거든.
야, 초딩에게 코난은 전설의 3대 만화 중 하나라고.
내 목표는 옥스퍼드 대학교에 입학하는 거야. 만화 같은 걸 볼 시간에 90분 토론이나 다른 시사 프로그램 등을 보면서 국내와 세계 정세의 흐름을 파악하지.
너 정말 초등학생 맞냐?
이거 완전 애늙은이 아니야?
애늙은이라니 말 조심해! 난 너희 같은 서민들과는 차원이 다른 세상을 꿈꾸고 있단 말이야! 너희들도 나의 원대한 세계 정복의 계획 중 일부일 뿐이야!
뭐라고? 세계 정복?
아, 너무 흥분해서 얼떨결에. 아, 아니야! 농담이야, 농담. 세계 정복이라니!
요즘 같은 시대에 세계 정복이라니 뭔 뚱딴지 같은 소리야?
그래, 지금은 실컷 비웃어라. 나중에 그 웃음이 절망이 되게 만들어줄 테니.
으뜸이 쟤 좀 이상한 것 같아.
저기, 너희들 진짜 탐정단 맞니? 아, 미안, 미안. 이제 그만들 좀 해! 어서 로즈마리의 사건을 해결해줘야 할 거 아니야! 우리한텐 시간이 없다고, 시간이!
아, 알았어. 안 그래도 지금부터 현장을 자세히 살펴볼 생각이었어.
그래, 좀 더 단서가 있을지 모르니까.
으이그.
오, 셜록, 그거 웬 돋보기야?
모든 범죄의 현장에 남아있는 증거들을 철저히 살피기 위해선 돋보기가 필수라고. 우선 사라진 붕어빵의 행방과 이유를 찾아야겠다. 그것이 추리의 기본. 이걸 밝히면 사라진 엠버에 대한 단서도 나올 거야. 이런 걸 천재 탐정의 직감이라고 하지.
으이그, 잘난 척 좀 그만해!
어? 테이블 위에 털뭉치 같은 게 있어.
어, 테이블 밑에 깃털도 하나 있어.
증거 현장에 지문을 남기지 않기 위해선 특수 장갑이 필수지. 애거서 그거 그냥 일회용 비닐 장갑 아니니? 시끄러워! 지문만 안 남기면 되는 거 아니야? 나한테 얘기했으면 몇 박스라도 미리 사줬을 텐데.
이 털뭉치에서 뭔가 익숙한 향기가 솔솔 나는 것 같아.
이 깃털도 뭔가 익숙해.
하, 저 털뭉치에서 나는 냄새가 고양이한테서도 똑같이 나는군. 귀여운 발은 테이블에 남은 자국과 모양이 비슷하고.
이 깃털의 색깔 또한 앵무새의 그것과 똑같아.
그렇다면 황금 붕어빵을 먹어치운 범인은 바로 애완고양이 블랙캣! 썬코니와 앵무새, 너희들이야! 야! 아, 도망친다! 잡아라!
절대 놓치지 않겠어!
이 고양이 놈 거기서!
왓슨! 저 녀석을 잡아!